김과 두부를 이렇게 구워 먹으면 다 아는 맛 같으면서도 좀 색다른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구워진 김의 고소한 맛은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고요. 담백한 두부와 함께 먹으니 맛도 좋으면서 아주 든든하죠. 간을 적당히 하면 아이들 밥 반찬으로도 좋고 샐러드 등을 곁들이면 밥 없이 한 끼 식사 대용이 될 수도 있죠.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던 김을 네 장 꺼냈어요. 사이즈가 작은 김은 그냥 사용하셔도 좋지만 이건 좀 잘라야겠네요. 그리고 두부, 녹말가루, 깻잎이에요. 우선 두부에 물기를 좀 짜줄게요. 너무 꼭 짜면 드실 때 퍽퍽하니까 적당히 물기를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. 깻잎은 되도록 곱게 다집니다. 다진 것은 두부 그릇에 옮겨 담고요. 이건 소금이에요. 깨는 넉넉히 넣어주세요. 재료를 섞을 때 남아있는 두부 덩어리들도 최대한 으깨는 게 좋아요. 덩어리가 남아있으면 전을 구울 때 성가시거든요. 저는 집에 옥수수 전분이 있어서 사용해요. 전분의 종류는 상관없으니 여러분도 집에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돼요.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.
처음에 약불로 하시는 게 좋아요. 팬이 너무 뜨거우면 김이 탈 수도 있거든요. 우선 김 한 장을 팬 바닥에 깔고요. 풀어놓은 전분물을 고루 발라줍니다. 이때 김이 좀 오그라들 수도 있지만 상관없어요. 두부를 올리면 수분이 넉넉해져서 김이 잘 펴지거든요. 전분을 바른 김 위에 김 한 장을 더 얹습니다. 다시 전분물을 바르고요. 양념해 놓은 두부를 올려 고루 잘 펴줍니다. 손가락으로 꾹꾹 다져가며 넉넉히 올려주세요. 그리고 전분물을 발라요. 또다시 김 한 장, 전분물, 마지막으로 김 한 장을 더 올려요. 전분물 덕분에 서로 잘 달라붙어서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한 면이 충분히 구워졌다 싶을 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. 보기만 해도 꼬신내가 솔솔 나는 것 같죠? 자를 때는 칼보다 가위를 사용하시는 게 편해요. 자칫 잘 안 드는 칼을 사용하다가 모양이 흐트러질 수도 있거든요. 깨알 같은 양념간장을 곁들이면 더욱더 맛있겠죠. 감사합니다.